많은 투자자들이 언제 사야 하지? 에 집착합니다. 그런데 진짜 중요한 건 얼마나 오래 들고 가느냐입니다. 투자 타이밍은 예측이 어렵고 실패 확률이 높습니다. 그에 반해 투자 기간은 내가 조절할 수 있는 영역이죠. 세계적인 투자자 워렌 버핏도 말했습니다. 시장은 단기적으로는 투표 기계지만 장기적으로는 저울이다. 즉, 단기적인 시장의 움직임보다 장기적인 기업 가치 상승이 진정한 수익을 만들어준다는 뜻입니다. 타이밍을 노리다 보면 심리적으로 휘둘리기 쉽고 결국 고점 매수, 저점 매도를 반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 투자자는 복리의 힘을 누릴 수 있죠. 투자 원금은 같아도 시간이 길수록 수익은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물론 모든 종목이 장기 보유에 적합한 건 아닙니다. 철저한 기업 분석과 분산 투자 전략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내용을 정리하자면 투자의 핵심은 언제 사느냐보다 얼마나 오래 보유하느냐입니다. 짧은 시간에 수익을 내는 것보다 긴 시간 동안 꾸준히 수익을 쌓는 것이 진짜 실력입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투자 시계는 단기가 아닌 장기로 설정해보세요.